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 넷플릭스랑 읽고 있는 책들, 듣고 있는 노래, 어플 등등 요즘 정말 정말 많이 쓰는 그런 것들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영상을 켰습니다. 첫 번째로 넷플릭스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까요? 넷플릭스는 제가 조금 헷갈릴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가 적어왔어요. 제가 넷플릭스를 구독하고 있는 지는 8개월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가능하면 넷플릭스에서만 볼 수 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를 좀 많이 적어왔어요. 여러분들이 그걸 더 궁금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 좀 화제가 되기도 하고 제가 이걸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떤 어떤 점이 좋았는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첫 번째로는 블랙미러. 블랙미러 드라마 아시나요? 이게 에피소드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뭐 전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가상세계, 뭐 과학이 점점 발전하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 뭐 인간 사회의 폐해, 과한 뭐 중독 이런 것들 있잖아요. 진짜 우리가 가볍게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을 자세하게 에피소드로 탁 만든 그런 드라마예요. 정말 재밌어요. 유명한 배우분들도 되게 많이 나오시고요. 진짜 이렇게 될 수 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무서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에피소드 여러 가지 중에 진짜 재밌게 봤던 것들 한 4가지를 적어봤거든요. 블랙 뮤지엄, 추락, 이 배우분이 나옵니다. 당신의 모든 순간, 아크엔젤. 문제가 되는 거를 더 크게 확대해서 딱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했지라는 진짜 놀라움까지 정말 많이 드는 그런 시리즈입니다. 이거는 꼭 보셨으면 좋겠고, 먼 훗날 우리, 이거 제가 예전에 인스타그램에서도 올렸었는데 남자 주인공이 너무 제 스타일. 진짜 보는 내내 너무 행복했어요. 여자 주인공도 너무 귀엽고요. 저는 우선 캐릭터가 굉장히 매력적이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제 스타일이면은 끝까지 쫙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정말 끝까지 다 보고 제가 진짜 한 달 뒤에 또 볼 거예요. 짧게 제가 스토리를 말씀해드리자면 이제 엄청 시골에서 둘이 올라와요. 이 힘든 도시 생활을 막 겪으면서 사랑도 하고 이런저런 일도 일어나고 스토리 같은 거를 굉장히 자연스럽게 풀어낸 영화인데 여운이 굉장히 길게 남더라고요. 남주의 얼굴과 함께 여운이 <laughs> 굉장히 길게 남습니다. 상사에 대처하는 로맨틱한 자세. 저는 사실 이거 막 이렇게 돌리다 보니까 이게 딱 나왔는데 주인공들이 아니라 이 상사분들의 그 이미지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한 30대, 40대의 사랑을 다룬 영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딱 봤더니 웬걸 굉장히 통통 튀는 여주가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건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영화에서는 사실 상사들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이 두 명이 주인공인데 되게 의아했어요. 왜 상사분들의 사진을 해놨을까? 아메리칸 셰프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넷플릭스 오리지널은 아닌데 제가 굉장히 재밌게 봤던 영화라서 근데 아메리칸 셰프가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오빠도 재밌게 봐서 아, 이거 나만 재밌게 본 거 아니구나. 특히 배고플 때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막 코안도르 이런 영화 제가 배고플 때 또 한 번씩 보고 그러거든요. 근데 아메리칸 셰프도 배고플 때 또 한 번씩 봐요. <laughs> 항상 배가 고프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봤던 넷플릭스 작품들 중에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들은 한 이 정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가져온 주제는 바로 책입니다. 제가 요즘 도서관을 가서 책을 좀 많이 많이 빌려오는 편인데 읽다 보니까 진짜 재밌더라고요. 저는 예전에는 책 하면은 나랑은 멀어, 오락 아니야, 그거는 공부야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새 들어 책을 읽어보니까 아, 내가 재미없는 책들만 <laughs> 읽었었구나, 책도 오락이 될 수 있구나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추천받는 책들 그리고 좀 유명한 책들을 하나씩 읽어보고 있는데 오늘은 운수 좋은 날이라는 책인데 일러스트 하시는 분의 책이에요. 한 편 한 편씩 나와 있거든요. 에피소드식으로 되어 있어서 읽는데 부담이 전혀 없고요. 저는 항상 작가분의 있는 그대로 감정이랑 또 실제로 겪었던 그런 얘기들을 할 때는 작가분이랑 저랑 좀 코드가 맞는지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분이랑 저랑 코드가 잘 맞더라고요. 제가 하나를 조금 읽어드리자면 이럴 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나를 위한 최고의 선물. 휴가 때 할 일도 내가 정해놓은 또 다른 할 일이니까. 그간 힘들게 안간힘을 쓰며 살아왔으니 가끔 찾아오는 삶의 쉼표는 지우지 말 것. 쉼표도 진짜 중요하잖아요. 최고의 행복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근데 이런 구절을 읽으면은 맞아, 그 작가도 아무것도 안 한다 그랬어. 근데 책도 쓰고 자기 커리어도 굉장히 많이 쌓고 했잖아. 나도 아무것도 안 해도 될 거야. 가끔은 막 이렇게 뭔가 위안이 되더라고요. 뭔가 동지, 쉼표 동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굉장히 더 휴식을 취하면서 보낼 수가 있더라고요. 조마조마하지 않고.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가끔 읽으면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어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책이랑 연관이 되어 있어가지고 비블리 어플을 깔았는데 보면은 그냥 좀 신작들 그리고 베스트셀러들을 볼 수가 있고 남들이 글 쓴 거를 볼 수도 있고 또 제가 또 글을 쓸 수도 있고 해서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이것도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안녕 엄마 안녕 유럽. 엄마가 돌아가시고 유럽 여행을 떠난 그 작가분이 이제 장소 장소마다 좀 글을 쓰고 느낀 점들을 이렇게 해놓은 건데 그 책이 굉장히 신기한 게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위편에는 엄마와의 추억 그리고 아래편에는 자신이 유럽 여행에서 느꼈던 그런 것들이 이렇게 같이 이어가는데 이게 굉장히 이질적이지 않아요. 그냥 하나의 소재로 이 두 개가 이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유럽 여행을 마치 엄마랑 같이 한 것처럼, 그리고 엄마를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유럽 여행을 하면서, 근데 그게 책을 읽는데도 그 마음 하나하나, 그리고 진짜 그 엄마를 얼마나 그리워하는지가 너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전 사실 이거를 읽으면서 몇 번 울긴 했어요. 마음이 뭉클뭉클 뭔가 망클 <laughs> 뭔가 마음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몇 번 눈물을 흘렸는데 네, 너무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어플에 이어서 또 다른 어플 제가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제가 요즘 시간 날 때마다 보고 쓰고 하는 뷰티 어플인데요. 다른 뷰티 어플이랑 좀 차이점이 있다면은 뷰티 리뷰 게시물을 쓰거나 좋아요 같은 참여 활동만 해도 리워드가 쌓이는 어플이에요. 보상이 있는 어플? 되게 신기하죠? 제가 이거를 며칠 사용했는데 보시면은 제 지갑에 지금 836.80CP, 제가 알기로는 1CP당 한 45원에서 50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laughs> 설레는 시간. 836 곱하기 45 하면은 37,620원. 되게 놀면서 부자가 된 느낌이죠. 하지만 제가 저만 부자 될 수 없지 않습니까? 지갑 빵빵해지시라고 며칠간 좀 사용을 해보면서 스스로 터득한 팁 같은 지갑 빵빵 팁? <laughs> 이런 거를 제가 하나씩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코스미 어플에 가입하시면은 100CP, 한 5,000원 정도 되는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올린 게시물 보시면은 이렇게 금액이 나와 있어요. 6,851원 보이시나요? 댓글마다 좋아요가 많이 달리면 달릴수록 점점 리워드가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학생분들, 특히 코다분들인 학생분들은 더더욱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럼 글을 한번 써볼게요. 먼저 글쓰기 메뉴에 들어가서 평소 내가 추천하고 싶었던 제품이나 아니면 저처럼 신상을 사신 분들은 그거를 먼저 사진을 찍어놓은 다음에 가장 잘 나온 사진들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페리페라 신상, 잉크 더 라커, 정컬러 발색. 그리고 나서 내용에는 여러분들이 진짜 솔직하게 느꼈던 후기를 자유롭게 작성해 주시면 돼요. 하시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해시태그거든요. 근데 만약에 나는 해시태그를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은 메인에 코스미 콘테스트, 메이크업 이렇게 다양한 해시태그들이 나와 있어요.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팔로잉하고 있는 분들의 해시태그를 참고하거나 하거든요. 저는 아까 굉장히 인기 있던 해시태그 메이크업, 그리고 립라커, 페리페라 잉크더라커. 이렇게 등록을 하면은 게시물에서 제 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 간단하죠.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점점 좋아요랑 댓글이 많이 달리면 달릴수록 리워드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글을 쓰면 쓸수록 나중에 돌아오는 보상은 더 어마어마해지는 그런 놀라운 뷰티 어플이에요. 지금 아까 올린 게시물 보면은 여기 좋아요랑 그리고 댓글 달린 거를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뷰티 리뷰 올리고 나면은 어플 들어갈 때마다 리워드가 점점 올라가는 게 보여서 글 쓰는 재미가 확실히 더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재미가 쏠쏠한? 다양한 뷰티 팁과 함께 실제 보상까지 받을 수 있는 알짜 뷰티 어플. 코덕분들에게는 진짜 유용할 것 같아서 제가 추천 쾅 하고 갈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요즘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해 진짜 쨍쨍했는데 금방 노을이. <gasps> 노을도 너무 예뻐. 요즘 진짜 하늘 너무 예뻐. 아 맞다, 노래. 네. <laughs> 제가 노래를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멜론을 듣고 있는데 멜론이 비싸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여기다 저장해놓은 노래들을 다시 옮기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제가 이걸 지금 듣고 있는데 저는 멜론을 들을 때마다 좀 좋다고 느끼는 노래들을 만나면 항상 하트 버튼이 있거든요. 그걸 눌러놓거든요. 근데 여기 나중에 좋아요한 음악 리스트에서 이걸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좋아요 목록에 있는 노래들 중에 이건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다 하는 것들을 조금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근데 이게 저작권이 있어가지고 엄청 짧게밖에 못 들려드릴 것 같아요. 좀 아쉽다. 여러분들 폴킴, 비 있잖아 이런 거는 다 이미 알고 계시죠? 그쵸? 제가 안 들려드려도 되는 거죠? <laughs> 제가 너무나도 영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건 알고 계실 거라고 믿고 넘어갈게요. 이거 요즘 진짜 많이 듣습니다. 여러분 이거밖에 못 들려드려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꼭 들으세요. 아셨죠? 지금 주무시기 전이라면 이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플레이리스트를 다 이렇게 하나씩 넣어놓은 다음에 잠자기 전에 한번 들어보세요. 잠자기 전이라고 하니까 뭔가 얌전한 것들만 <laughs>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또 하나는 이거. 이거는 브이로그에 잠깐 나왔던 노래인데 정말 노래가 섹시합니다. 자, 귀를 기울이고 들어갑니다.
Messing with these LA girls.
LA Girl. 이것도 진짜 진짜 좋아요. 이게 원래 유명하잖아요, 이 가수분. 근데 진짜 이 노래 저는 개인적으로 LA Girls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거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건 제가 사실 축가로 너무나도 추천드리는 노래입니다. 근데 이 노래를 소화하실 분이 많진 않으실 것 같긴 해요. 선우정아 씨가 워낙 노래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무튼 근데 저는 이거 나중에 축가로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시 귀.
하루하루가 파라다이스 밤하늘의 별처럼 여름의 파도처럼 알 순 없어도 Everything is gonna be alright with you.
이 노래를 들으면은 정말 하루가 신나요. 걸음부터가 막 너무 신나. 그래서 이거는 좀 우울한 날 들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요번에 저희 오빠 친구 결혼식에 가서 축가하는 걸로 들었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그날 이후로부터 계속 계속 듣고 있는 노래입니다. 제가 원하는 결혼의 방향은 이런 거예요. 불타오르는 사랑이 아니라 약간 진짜 내 사람, 피가 안 섞였는데 내 사람이 된다는 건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이 사람이 뭘 하던 간에 내 가족처럼 다 지켜주고 싶고 서포트해주고 싶고 다 감싸주고 싶고 이런 감정을 느끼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결혼한 사람만큼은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추천해드립니다. 가사가 너무 좋아요. 들려드릴게요.
지친 하루에 내가 좀 초라할 때 한 사람은 내 옆에 있다는.
정말 김동률님의 <laughs> 노래를 들으면요, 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일시정지를 해야 한다는 건 알지만 이 일시정지가 눌러지지 않는 노래 어쩜 이렇게 잘하시지? 진짜. 그리고 또 이거 하나, 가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복면가왕이나 아니면 나는 가수다 이렇게 해서 이제 원래 그 가수가 아닌 다른 분이 부른 건데 그게 나에게 더 다가올 때가 있잖아요. 제가 이승환 씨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특히 어떻게 사랑이 그래요라는 노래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아니죠. 이거 방송으로 보진 않았어요. 음원으로밖에 못 들었는데 김나영 씨가 부르셨더라고요. 근데 너무 좋아. 진짜. 노래가 좋고 또 노래도 잘하시고 해가지고 이건 진짜 좋습니다. 이거 요즘 진짜 하루에 10번 넘게 듣는 것 같아요. 제가 들려드릴게요.
우린 어떻게든 무엇이 되어 있고 다시 만나 사랑해야 해요.
마음이 아려오는 노래입니다. 진짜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laughs> 계속 안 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제가 이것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딨지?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노래예요. 아침 이것도 뭔가 이건 퇴근길에도 맞겠다. 퇴근길에도 맞고 그냥 노래가 굉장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저는 이거 들으면은 진짜 제가 행복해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지금 몇 시간째 찍고 있는지 모르겠네. 오늘은 제가 요즘 정말 보고 쓰고 듣고 하고 있는 넷플릭스부터 어플, 책, 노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취미생활이 여러분들의 취미생활 한켠에 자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같은 취미생활을 하는 거니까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메이크업이나 아니면은 신제품 아니면 오늘처럼 이렇게 잔잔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내일도 좋은 하루만 펼쳐지시길 바랄게요. 안녕! 안녕! 뿅!